보수우파가 상처받았던 게 2025년이라면 2026년은요, 전한길이가 한국 들어올 때는 뭔가 이렇게 또 기운을 느꼈기 때문에 들어왔다 그랬지 않습니까? 현재 트럼프 대통령 차남이 한국 와 있는 거 알고 계십니까? 그냥 온 거는 아닐 겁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FBI가 들어와서 실제로 여러 가지 조사 중에 있습니다. 캐시 파텔 FBI 국장도 전에 비밀리에 다녀갔지 않습니까? 지금도 이래 와 있다는 거 참고하십시오, 여러분. 네, 저도 아직 다 말할 수는 없고요. 제가 이런 말씀 드릴 때는 조금 여러분 감 좀 잡으면 좋겠습니다. 뭔가 기운이 느껴집니까, 여러분? 그죠?
자유민주주의 만세! 사랑합니다!
오늘 안보 외교 뉴스로서 1-1번 한겨레 신문에서 보도했네요. 여러분, 현재 트럼프 대통령 차남이 한국 와 있는 거 알고 계십니까? 네. 현재 트럼프 대통령이 왜 왔는지 여러분 아직도 모르시죠? 네, 저도 말 안 합니다. 네, 바로 에릭 트럼프거든요. 에릭 트럼프에서 현재 뭐 트럼프의 또 기업가이기도 하잖아요. 트럼프 대통령이기도 하고, 그죠? 그게 그 그룹 총괄 부사장이 이제 그 에릭 트럼프인데요. 오늘 뭐 한국 와서 이래저래 만나는 모습인데, 여러분 그냥 온 거는 아닐 겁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네, 요거는 제가 이미 많이 알려졌죠? 한국 안에요. FBI, 미국에서 FBI가 들어와서 실제로 여러 가지 조사 중에 있습니다. 뭐 캐시 파텔 FBI 국장도 전에 비밀리에 다녀갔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금도 이래 와 있다는 거 참고하십시오, 여러분. 네, 저도 아직 다 말할 수는 없고요. 좀 대한민국에 제가 이런 말씀 드릴 때는 조금 여러분 감 좀 잡으면 좋겠습니다. 2025년은 제가 그랬죠. 우리 보수 우파들이 상처를 많이 받았잖아요. 지난해 4월 4일 날 윤석열 대통령이 파면 선고 받았을 때도 아이고 기도하는데 왜 이러나 했겠지만 그 뒤로도 많은 이제 윤석열 대통령도 재구속되는 일도 발생하고 이재명이가 나타나서 하는 짓거리 보면은 야 진짜 못된 짓만 골라하네. 대한민국을 망하게 하려고 하네. 야 어떻게 비록 자기가 범죄자라 하더라도 좀 잘해보려고 해야 될 건데 야 이거 이재명이가 눈에 보일 정도로요. 그 쿠팡 작살내고 쿠팡 미국 기업이잖아요. 중국 기업 경쟁사가 뭡니까? 알리익스프레스, 테무 다 중국 기업이잖아요. 그런 거 봐서도 그렇고 미국 기업 죽이고 중국 기업을 살리려고 하나, 중국이 무비자 입국시키고, 그죠? 참 애매한 뭐 이런 일들이 많은데 여하튼 그렇게 어쨌든 보수우파가 상처받았던 게 2025년이라면 2026년은요, 전한길이가 한국 들어올 때는 뭔가 이렇게 또 기운을 느꼈기 때문에 들어왔다 그랬지 않습니까? 물론 내일 아침에 제가 동작경찰서에 가기 위한 경찰이 출석해도 당당히 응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저는 도망 다니고 그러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이렇게 당당하게 또 그리고 법 앞 이렇게 출석하고 법을 지키잖아요. 지켜야 되잖아요. 그리고 또 손현보 목사님 석방되고, 그리고 그 전한길이 오고, 그 다음에 또 영화가 개봉되고, 전한길 자유한길단이 의병 조직도 10만 의병 조직이 만들어져서 불과 13일 만에 보름도 안 되어서 5만 명이 가입되고, 뭔가 기운이 느껴집니까, 여러분? 그죠? 거기에 대한 전한길에 대해서 공격도 물론 많겠지만, 그죠? 이렇게 큰 틀을 보게 되면 뭔가 봄이 오고 있다. 그리고 결정적인 운명의 순간이 다음 주 목요일이 되겠지요. 다음 주 목요일 2월 19일 무슨 날이죠? 네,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던 바로 윤석열 대통령의 1심 선고가 지귀연 판사에 의해서 선고가 있게 되는 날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그 선고가 어제도 보도해드린 대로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기도를 많이 해주세요. 원래는 제가 내일 경찰서 갔다가 모레 금요일 날 윤석열 대통령 원래 면회 접견 이렇게 신청해 놨는데요. 지금은 일반인 접견 자체를 안 받아주고요. 안 하고 그냥 기도를 하자라고는 윤석열 대통령이 꼭 예전에 이승만 대통령이 그랬는 거 알고 계시죠? 이승만 대통령은 원래 25살 때입니까? 감옥 생활했잖아요. 왜냐하면 지금 윤석열 대통령처럼 그냥 고종 황제가 독재로 가려고 하니까 민주주의로 가야 된다 하니까 정치범이잖아요. 그래서 한성 감옥에 이승만 당시에 청년이 20대 후반의 청년이 한성 감옥에서 5년 정도, 아마 그 정도 5년 정도 감옥에 있어요. 그 당시에 사형수죠. 사실은요. 종신형을 선고받았거든요. 그리고 거기에서 이렇게 하나님을 믿어야 되겠다 이래가지고 그 5년간의 감옥 생활 끝에 미래에 대한 비전도 많이 가지고 또 이렇게 하게 되죠. 그리고 실제로 이승만 대통령은 그 뒤로 일제강점기 때 미국에서 또 상하이 가서 독립운동하다가 초대 대통령이 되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건국 대통령이 되죠. 네, 요거 자유한길단. 네, 요거 보여주실래요? 네, 이승만 대통령 제1건국 대통령이 되고, 그죠? 그리고 또 박정희 대통령이 또 우리나라 부국 강병에 또 박정희 대통령 나오고, 그것처럼 윤석열 대통령께서도 여하튼 기도하는 사람으로 바뀌었지 않습니까? 놀랍습니다. 저는 그래서 기적이 일어나고 있구나. 그래서 그 윤석열 대통령의 기도해달라는 그 기도 덕분에 저는 다음 주 목요일 날 바로 2월 19일 날 윤석열 대통령과 우리 국민들에게 좋은 소식이 전해질 것이다 라고 제가 전해드립니다.
네, 그래도 언제나 그래도 직연 판사 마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알겠죠? 우리가 기도해주고 함께 소망해보고 그렇게 하죠. 제가 어제 말씀드렸는데 공소기각하고 무죄 차이점 한번 영상 보여줄까요? 복습 영상에 1번인가요? 2번인가요? 공소기각이라는 댓글이 보여가지고 말씀드리는 거죠. 네, 공소기각과 네, 무죄가 차이가 있는데요. 아마 복습 영상에 보시면은 한번 보여주실까요? 무죄가 나왔습니다. 네. 공소기각과 무죄 차이점이 무엇일까요? 우리 윤석열 대통령 지지자 입장에는 어디에 나올 것 같아요? 아니에요. 무죄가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공소기각은 내란 수사권이 없는 공수처가 윤석열 대통령을 수사했기 때문에 지금까지 진행된 모든 것이 다 무효. 그게 공소기각이잖아요. 공소했는 제기하는 자체가 무효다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그렇게 되면은 윤석열 대통령 공소기각이 되어서 괜찮은데 내란 중요임무 종사자 있죠? 군인들. 그분들은 재판 다 받아야 돼요, 또. 그런데 내란 우두머리 혐의가 무죄가 딱 선고되는 순간 내란 중요임무 종사자든 뭐든 간에 다 무죄가 돼요. 그래서 저는 예측컨대 어려운 게 아니에요. 전한길은 법조인도 아니잖아요. 하지만 이건 알고 있죠. 상식이니까. 무엇이요? 역사적으로도 전 세계 어떤 나라 가더라도 헌법학자들이 다 찾아봐도 비상사태 선포했는 지도자가 내란이라는 경우는 없대요. 그래서 다들 침묵하는 거예요. 그게 저는 도저히 납득이 안 되는 거예요. 압니다. 대통령도. 다 알아요. 무죄라는 걸. 제발 하나님께서 직연 판사를 기준을 잡아달라고 기도해달라는 그 뜻에 저는 감동했습니다. 역시 윤석열 대통령. 자, 보셨죠? 이제는 우리는 다 같이 무죄를 네, 소망하고 기도해 봅시다.